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 시간입니다. 먼저 기호일보 보겠습니다. 제삼 연륙교는 중구 영종국제도시와 서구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총 연장 사 점 육팔 킬로미터의 교량인데요. 이 영종대교, 인천대교에 이어서 내륙과 인천을 연결하는 세 번째 다리입니다. 관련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. 이 내년 말 준공 개통을 앞두고 이 중구와 서구가 이 교량 이름을 두고 현재 기싸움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서구의회는 지난해 제삼 연륙교를 청라대교로 지정해 줄 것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고요. 이 중구는 이 중구대로 제삼 연륙교 중구 대표 명칭 공모전을 열기로 했습니다. 자, 이처럼 이렇게 다리 명칭을 선점하기 위한 두 지자체 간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. 이 제삼 연륙교 개통 이후에 인천대교와 영종대교의 통행량 감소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손실보상금 규모를 놓고도 인천시와 국토부가 현재 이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인천시는 이 손실보전금 발생 시점에 통행료를 적용해서 보전금의 규모를 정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국토부는 이 협약 당시인 통행료 인하 전 가격을 기준으로 손실보전금을 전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이 양측 주장에 따른 보전금의 규모 최소 이천억에서 최대 육천억까지 차이가 나는데요. 결론이 어떻게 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경기일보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의 군구들이 올해 말까지 개별적인 이 출산 장려금 지원 사업 폐지에 나섰다는 소식 올라와 있습니다. 인천시와 이 열 개 군구는 티에프를 통해서 각 군부별 이 출산 장려 정책을 폐지하고 인천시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으로 통합하는 데 합의를 했는데요. 인천시 관계자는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인 강화와 옹진을 제외한 나머지 여덟 개 군구는 모두 올해 안에 이 사업을 종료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다만 사업비는 삼백억에서 사백억씩 늘어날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. 인천시와 열 개 군구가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국가정책 전환이 절실한 상황입니다. 마지막으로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자체 매립지를 조성하겠다며 옹진군 영흥면 일대에 약 팔십구만 사천 제곱미터 부지를 매입했는데요. 관련 기사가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
인천시가 이 부지를 이제 기회발전특구로 어, 활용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했다는 보도인데요. 이 기회발전특구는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 정부가 대규모 기업 투자를 유치하도록 지원하는 이런 제도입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세제 감면과 규제 특례 또 재정 지원 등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. 하지만 이 기회발전특구 지정 신청은 내년에나 할 계획이라 실제 특구 지정이 이뤄지더라도 최소 이제 일 년 동안은 에코랜드 활용이 어려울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. 인천시 관계자는 조만간 방침을 받아서 이 에코랜드 활용 방안에 대한 방향을 잡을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.